네, 안녕하세요. Faith Archive 팔 화 어, 최경자 교구장님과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최경자 교구장님 이렇게 한 주간 지내시면서 또 최근 어, 근황 좀 이렇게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이렇게 요즘에 그 이제 어, 예배 드릴 때마다 또 말씀을 드릴 때마다 어, 예수님의 그 사랑의 그 은혜를 너무 많이 음, 받고 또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만 생각하면 예수님 부르면 눈물도 나고 요즘에 너무 감사함으로 어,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모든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네, 우리 교구장님 이게 어, 이제 교구를 이제 섬기시면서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제 모르시는 이제 성도님들이 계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오교구를 섬기고 있는 최경자 교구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우리 교구장님, 우리 교회는 언제부터 이렇게 오시게 되었고 또 신앙생활은 이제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를 좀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리 교회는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 어, 오월 일일 날 어, 우리 그 지금 남편을 만나서 결혼식을 어, 우리 교회에서 우리 어, 선대 목사님 주례로 결혼식을 하고 어, 지금까지 어, 혜린교회에서 또 은혜를 받고 있으며 또 주님을 어, 섬기고 있습니다.
음,
그 교회를 어떻게 오게 됐냐면은 우리 그 남편의 그 조카가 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개인 사정으로 어, 다른 교회를 섬기고 있지만 어, 우리 그 조카가 먼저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그래서 그 어, 조카가 어, 이제 삼촌이죠.
음,
삼촌을 이제 전도를 해서 음, 저를 만나기 전에 이제 어, 여기 교회를 어, 다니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음, 남편을 만나서 이제 혜린교회를 오게 되고 지금까지 <laughs> 교회를 어, 섬기고 있습니다. 거의 한 우리 어, 아들이 지금 서른두 살 정도 됐으니까 거의 교회는 거의 한 삼십사, 오 년 된 것 같은데요.
음. 어, 네.
네네. <laughs> 네.
아, 삼십사, 오 년. 오, 굉장히 오랫동안 신앙을 생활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럼 우리 어, 교구장님은 모태 신앙생활을 하셨는지 아니면 이렇게 전도를 되셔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시게 되셨는지요?
음, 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이 있으셨다면 혹시 한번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삶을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음. 아, 네. 저는 모태신앙은 아니었고요.
음,
어, 저희 친정 엄마는 음, 불교였어요. 신앙, 어, 종교가 불교, 불교여서, 그래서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많이 이제 몸이 엄청 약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또 제가 막내였고, 그래서 이제 몸이 약하니까 이제 이렇게 엄마가, 친정 엄마가 이제 불교니까 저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 불교 쪽으로 어쨌든 많이 뭐 석가탄신일 날 같은 날 그럴 때 이제 엄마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절에서 이제 밥도 먹고, 어, 그런 가운데, 어, 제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이제, 어, 불교로 이제, 어, 이렇게 신앙이 종, 불교였고, 근데, 음, 제가 그, 어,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는 또 제가 그 태어날 때부터, 어, 심장병을 가지고 태어났었어요.
음,
근데 어렸을 때는 그냥 좀 몸이 약하다, 그리고 뛰어다니지 못하고 좀 많이 이제, 아, 숨이 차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뭐 학교 다닐 때도 체육 시간에는 이제 그냥, 음, 이렇게 앉아 있고 뛰지를 못하니까 그런 가운데 이제, 어, 몸이 약해서 그렇게 자랐고, 그래서 이제, 어, 또, 어, 큰 병원에는 거의 가보지 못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저희 그 이렇게, 음, 시골이었고 또, 어, 좀 집안이 가난했기 때문에 왜 그런지 이제 그거는 확실하게는 몰랐지만 이제 다 자라서 이제 나중에 검사를 하게 돼서 제가 그게 선천성 심장병인 줄 알게 되었고, 이제 그런 가운데 그렇게 쭉 제 어렸을 때는 몸이 약한 가운데 그렇게 이제 제가 자라오다가 이제 스무 살이 넘어서, 어, 제가, 어, 이제 서울에 그 친구 따라 음, 암사동이라는 곳에 이제 제가 직장에 들어갔어요.
음, 아, 음, 네.
이제 거기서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 어렸을 때는 이제 막 이렇게 몸이 좀, 좀 힘들어도 그냥 별로 집에서 하는 일이 없었기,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줄 몰랐는데, 직장 생활 하고 나니까 너무 피곤하고 막 너무 아프고 하루가 다르게 막 숨쉬기도 힘들고 너무너무 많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또 직장 생활 하면은 항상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 건강검진을 하거든요. 그러면 항상 불려가요.
네.
심장 약하다고. 그래서 병원 갔다 오라고.
음,
그런 가운데 이제 이렇게 이제 심장이 약한 것을 알게 됐고, 이렇게 몸이 항상 이렇게 아프니까 일할 때도 막 이렇게 좀 많이 졸게 되고 막 그렇게 이제 그런 가운데 제가 이제 단 이렇게 어, 직장생활 하게 됐는데, 제 옆에 이렇게, 어, 교회를 진짜 열심히 다니는 친구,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아픈 걸 알고 이렇게 이제 전도를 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 친구가 저를 위해서 그 전에도 이제, 어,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그 하는, 하는 말이 이래요.
너 몸이 많이 아프지? 너 몸이 많이 아프지? 너 심장병 때문에 몸이 마-, 몸이 마-, 많이 아프지?
음,
이러면서 전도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너 예수님 믿으면 너 병도 고쳐줘. 이렇게 이제 말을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전도를 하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그 상황까지 제가 진짜 이게 몸이 많이 아프니까 나이도 먹어가고, 그렇다고 제가 부모님을 뭐 어떻게 저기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우리 형제분들도 어, 어쨌든 그 당시에는 다들 이제 저를 도와줄 그런 상황이 안 됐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면서 어, 이러다가 진짜 죽겠다.
네.
이제 막 그런 우울증 가운데 그렇게 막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 이제 친구가 그렇게 전도를 해서 어, 이제 친구를 따라 이제, 어, 교회를 가게 됐는데, 그때가 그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 날이었어요.
음, 어, 네.
<laughs> 음, 그래서, 음, 그때 이제 또 마음에 그런 제가 막 이렇게 막 우울감과 또 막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앞에 <laughs> 또 그때 갔을 때 이제 또 친구가 알려주기도 했고, 어, 이렇게 병 고쳐 달라고도 하지만 성령 충만을 그렇게 구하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튿날 대 방언이라는 은사를 잘 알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그런, 음, 은혜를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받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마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막, 그래서 혼자 있을 때는 막 이렇게 제가 막, 어, 이렇게 막 기도도 그 방언이라는 그 기도를 막 이렇게 하게 되고, 그래서 시간 보면, 어, 오 분 했네?
음,
사람 없을 때마다 막 혼자 막 기도하는 거예요.
음, 음,
막 그렇게 해서 진짜 은혜 가운데 그때부터 이제 기도 생활 하게 되고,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친구 따라 주일마다 이제 교회를 가게 되고, 어, 또, 어, 이제 또 감사한 게 뭐냐면 거기는 되게 개척교회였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은혜를 받고 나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제 제가 막 교회에 있기를 원하니까 친구가 어, 뭐 봉사도 한번 해보래요.
네. 음,
그래서 주일학교도 막 모르고 주일학교 아이들이랑 함께, 음, 말씀도 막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그때 같이 아이들이랑 같이 <laughs> 이제, 어, 하면서 공과 공부도 하고 성가대도 하고, 그렇게 은혜 가운데 제가, 어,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음, 네. 음, 네.
네.
어, 그러면 우리 어, 교구장님은 이제 예수님을 이렇게 친구분을 통해서 만나게 되시고 또 신앙생활을 이제 하시게 되셨는데, 어, 그러면 뭐 만나신 후에 은혜를 받으신 것이 혹시 있으실지 또 뭐 변화된 모습이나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는지 좀 있다면 뭐 하나 좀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진짜 너무 많죠.
음, 네.
제가 그 결혼 전에는, 어, 서울에 있는 그 천호동에 길동교회라는 교회를 다녔거든요.
네.
거기 교회는, 어, 우리 혜린교회는 지금 합동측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통합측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어, 설교를 하실 때 항상 이렇게 제목 설교를 하는데, 어떨 때는 이제 막 은혜 이렇게 조금씩 이제 믿음이 좀 자라가니까 아우, 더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좀 이렇게, 어, 배우고 싶다. 근데 이제 어쨌든 그 통합 쪽에는 그런 말씀을 그렇게 이제 가르 주셔서 이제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 어 제가 혜린교회를 오게 됐는데 남편을 따라오게 됐는데 우리 선대 목사님 그 말씀이 어 이렇게 막 이렇게 강해 설교를 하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적응하기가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우리 그 통합 그, 그 이제 설교는 약간 이제 제목 설교였는데 우리 선대 목사님은 이렇게 막 이렇게 그 강해 설교로 막 깊이 있게 막 이렇게 이제 해주셔서 약간 좀 어렵긴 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이렇게 말씀의 은혜가 너무너무 이렇게 막 그, 어, 이렇게 은혜롭고 또 그로 인해서 말씀이 너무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믿음이 막, 어, 자라는 걸 느끼게 됐고, 그래서 이제 선대, 선대 목사님 계실 때, 어, 어쨌든 그 또, 또 우리, 우리 목, 지금 우리 목사님보다 또, 또 다른 그런 이렇게, 어, 막 충만함, 막 그런 은혜를 많이 받게 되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렇게 막 전도하면서, 어, 봉사하면서 주일학교 뭐 이런 그런 이렇게, 어, 은혜 가운데 제가, 어, 많은 그런 은혜를 받고 그랬는데, 이제 우리 또 이렇게 우리 지금 우리 목사님, 아, 제가 우리 목사님께서는 우리 목사님 얘기하지 말라 그러시잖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쓰시는 거, 어, 쓰셔서 이제 그렇게 제가 이제 은혜를 받, 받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이제, 어, 그 제자 훈련을 받게 됐고, 그리고 또 이제 사역 훈련을 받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어, 어떨 때는 이렇게 막 그 이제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있고 은혜가 있고 막 충만한데도 그 삶 가운데 뭐 가정이라든가 모든 삶 가운데서 제가 좀 막 이렇게 좀 뭐 하며 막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예요. 막 구원의 확신이. 아, 그래서 제가 잘할 때는 아, 나 천국 갈 수 있겠다. 아, 근데 또 막 어떨 때는 또 아, 이, 아이 막 아우, 이래갖고 내가 이런 이런 삶은 아, 진짜 지옥 같기도 하고 이런 그 이렇게 막 흔들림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 확실한 그 흔들림이 없, 없었던 게 이제 그 우리 목사님 그, 어, 제자훈련, 특히 사역훈련 할 때 너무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거기 그 요한계시록, 어, 이렇게 모든 언어, 민족, 백성, 아우, 제가 그걸 못 외웠는데 이제 그, 그 이제 이렇게 사역훈련 가운데 교재로 이제 우리, 어, 목사님께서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어, 그 지금 그, 어, 사역훈련 그, 그 공부 시간이거든요. 그, 그 훈련 시간인데 그 말씀을 목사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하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뭐 거기서 막 눈물이 막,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아, 나도 그 자리에 있겠구나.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아서 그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있겠구나 하는데 저도 거기 있다는 것이 막 깨달아지고 막 눈물이 막 너무너무 흘려요. 진짜 너무 많은 큰 은혜를 어, 그때 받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제가 음, 그 이제 사역훈련 후에도 어, 계속 어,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요즘에도 계속 어, 말씀을 통해서 이제 계속 은혜를 받고 우리 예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너, 우리 예수님 너무 사랑해서 어, 그 전에도 제가 이제 처음에 친구 전도 받았을 때 저도 막 그때도 아, 예수님 믿으면 너, 어, 영생 얻어 그냥 그렇게만 이제 전도하고 그랬는데 이제 요즘 가운데 이제 어쨌든 제가 이제 어, 사역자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또 많은 훈련을 받고 또 어, 그런 가운데 지금 요즘에도 <laughs> 어, 계속 복음을 전하면서 은혜 가운데 정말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생각하면 막 눈물이 막 나고 너무 예수님 너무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요즘에 많은 은혜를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구장님, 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어, 삶의 변화 속에서 뭐 이제 심장이 안 좋으셔서 좀 많이 힘드셨다고 했는데 좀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좀 지금은.
아, <laughs> 제가 그 이제 심장병이었잖아요.
네. 네. 네.
선천성이었는데 이제 그걸 원래 이제 아기 때 그걸 고쳐줘야 되는데 그렇게 어 이제 그런 상황이 못 됐고, 그래서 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혜린교회 오기 전에 기도하는 가운데 어 확신을 주시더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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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심장병 고쳐주시겠다고.
아멘.
그래갖고 이제 하나님 은혜로 어 이게 이렇게 새세대 심장재단이라는 그런 걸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음, 네.
좋은 의사도 만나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그때 뭐 직장생활 했지만 그렇게 뭐 그 할 그런 것도 안 됐고 그런 돈이 안 됐고 그런데 은혜로 이제 그때 이제 한양대병원에서 제가 어 심장병 수술을 이제 그때 하고, 또 그리고 난 뒤에도 또 어 혜린교회에 와서 이제 결혼을 하고 어 우리 어 둘째 낳고 어 그때도 약간 이제 무리가 됐었나 봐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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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처음에 수술을 할 때 아가씨라고 약간 이제 그 이게 저는 구멍을 심, 심장에 약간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였는데 어 그거를 좀 아가씨라고 어 약간 이제 그 한양대 병원에서 조금 이렇게, 이렇게 제대로 안 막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더 저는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래서 또 한 번, 어 이제 수술을 또 이 차까지 한번 하게 됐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어 또 예전에 비해서 더 또 하나님 은혜로 어, <laughs> 어, 건강하게, 어, 올해는 더 건강한 것 같아요.
네. 오, 아멘.
작년까지는 제가 막 새벽 기도하고 나면은 이제 막 이렇게 좀 오전에 좀 쉬고 막 이제 그랬었는데, 올해는 또 상황이 그래 <laughs> 사역 가운데서 그렇지 못할 사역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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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도 하나님께서 작년에 비해서 올해 더 제가 하나님 앞에 더 막 이렇게 나아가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정말 이 정도 같으면 진짜 하나님 은혜로 사역하는 게 건강에도 정말 축복해 주셔서 음, 더 주님 앞에 더 헌신하고 싶고, 어, 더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 건강 가운데, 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우리 교구장님 항상 이렇게 건강하게 또 이렇게 많은 이제 일들을 잘 감당하시는 거 보면서 또 심장이 안 좋으셨다고 하셨는데 또 너무 잘하셔서 안 아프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우리 교구장님 또 이렇게 어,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렇게 교구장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계신데 어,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어, 또 그 크신 은혜를 또 함께 성도님들과 나누고 계신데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 주시고 싶으실까요?
음, 뭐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시겠지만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분들이라면 그 마지막 유언 자리라면은 다 똑같을 거예요. 그 이제 유언이 저도 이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생각하면서 어, 다른 거 없고요. <laughs> 어, 항상 어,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늘 말씀 가운데 거하고 또 이제, 어, 목사님, 우리 목사님께서, 어, 말씀 가르쳐 주시는 대로 순종, 어, 순종하고 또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어, 또, 어, 또 하나님께서 최고로 기뻐하는 게 구령의 열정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제 전도하면서, 어, 그래서 마지막 진짜 저처럼 이렇게 유언의 자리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아, 아 진짜, 어, 그래도 내가 많이 부끄러운 삶이었나 보다도 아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어, 그렇게 유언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더욱더 주님 많이 뜨겁게 사랑하고, 어, 성령 충만한 그런 은혜로, 어, 또 형제들 또 더 사랑하고 더 주님을 닮아, 어, 가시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천국에서 다시 우리 성도님들 만나면 정말 그때 기쁘겠죠? 네, 네.
아멘. 네, 우리 교구장님 가족분들에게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한 말씀 좀 나눠주실까요? <laughs>
아주
음.
눈물 날라고 그래서 죄송해요.
음. 아, 괜찮습니다.
어, 우리 가족한테는 제가 많이, 음, 미안하고, 음, 우리, 아, 남편, <laughs> 우리 사랑하는 남편, 어쨌든 빨리, 어, 어, 더 하나님 앞에, 어, 바르게 말씀 가운데, 어, 다시 회복해서 열심히 주님 사랑했으면 좋겠고, 어, 어, 이렇게 너무 육신적으로 이렇게 연약한, 어, <laughs> 어, 저를 만나가지고, 음, 저 뒤치, 뒤치다꺼리 하느라고 너무 많이 우리 남편이 많이 힘들었는데 너무, 음, 음, 감사하고, 음, 어, 어, 어쨌든 우리, 음, 고마워요. <laughs> 사랑하고, 어, 우리 남편, 어, 더, 어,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 가운데, 어, 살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남편도 천국에서, 어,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어, 며느리 세린이, 우리 상현이, 우리, 어, 승유, 음, 더 주님을 더 사랑하고, 어, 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어, 말씀 읽고 말씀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천국을 이루면서, 어, 그래서 행복하게 살면서 그래서 나중에 천국에서 만났으면 좋겠고, 우리 신혜, 우리 예쁜 사랑하는 우리 딸 신혜, 음, 우리 신혜도 좀 더, 어, 우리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어, 끝까지 예수님 잘 믿어서 또 앞으로 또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도 이뤄서 행복하게 살면서, 어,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천국 이루고, 우리 신혜도 천국에서 엄마랑 그때 또, 어, 만나면 더, 어, 행복하겠지. 어쨌든 우리 모든 우리 남편, 우리, 어, 세린이, 또 우리, 어, 상현이, 우리 손자 승유, 우리, 어, 신혜 사랑합니다.
아, 네.
네.
<laughs> 이 교구장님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어, 교구장님, 어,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이 시간 함께 우리 성도님들과 이렇게 기도하실 기도 제목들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어, 진짜 기도는 정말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제가, 어, 도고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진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개인적인 그런 기도 제목이라면 우리, 어, 가, 어, 가정이, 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가정, 하나 되는 그런, 어, 가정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어, 아들 며느리도 우리 손주도, 어, 그 성령 충만한 그런 가정이 됐으면, 음, 좋겠고, 그래서 제가 사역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그렇게 그거에 또 기도 제목이고, 또 이제 저의 기도 제목은, 음, 오직, 음, 어, 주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항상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어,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크게는 우리 지금 오교구, 어, 우리 이제 지금, 어, 혜린교회, 어, 지금 새샘 축제가, 어, 다음 주잖아요.
그래서 새생명 축제 때 어, 모든 일 교구부터 어, 육 교구 또 모든 그런 기관들이 다 이제 전도 대상자 지금 전도하고 있는데 많은 그런 전도 대상, 대상자들 모든 분들이 다 혜린교회 그때 다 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어, 다 열매로 주렁주렁 맺힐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어, 임했으면 하는 그런 기도 제목입니다. 네.
아멘. 네, 그 기도를 많이 다들 해주시고 그 기도의 결실을 맺는 우리 교구장님 되셨으면 합니다.
음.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최경자 교구장님과 Faith Archive 은혜의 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우리 교구장님 마무리 기도해 주시고 우리 Faith Archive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로 또 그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더욱더 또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귀한 삶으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또 저와 또 우리 혜린교회 우리 목사님을 또 모든 성도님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더욱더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고맙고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